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바로 빡종타를 해볼 거예요. 이번에는 빡종타를 해볼 건데, 잠깐만, 이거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은데. 어, 어, 어라? 어, 저번에 했던 모찌빔 타워랑 조금 비슷한데 이상하다. 일단 이쪽에 가서 떨어지면 됩니다. 오호호호, 씨디 어드민이고요. 일단 쓸데없는 말 하면 안 되고요. 어어어어. 저 친구 엉덩이 치기. <laughs> 뭐야, 나보다 못하잖아. 근데 나보다는 잘할 수도. 어머야. 어, 제가 많이 했다고요. 예, 점프. 둥근 거. 아, 방방방. 벌써 노란색 침입. 예. 어, 뭐야. 아파트먼트잖아. 사다리 타주고 초록색 거의 다 왔죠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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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빠 부른 거 아닙니다. 스탑. 어, 먼저 사다리. 어, 따다다다. 어떻게 저거. 어, 그적, 그적. 몰라. 어. 우와, 감사합니다. 적어야지. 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감사합니다. 라암지 크 해. 다다다다다다다. 초록색. 어머야, 떨어질 뻔했어. 어, 올라갔은 다음 쪽에서 뭐야, 왜 이렇게 많나 이거. 어, 야, 보다가 떨어졌어. 어, 네 칸이 갑자기 다섯 칸이었나? 어, 모르겠네. 어, 일단 파란색이 가서 일단 웃기게 해줄 거예요. <laughs> 짝대기 일 A U 그 적어준 다음 그 다음은 유 그 적었으니까 이제 웃긴 표정이 나와요. 어, 친구 못했어, 네? 자기가 못했다는 말인가? 아, 내가 못했다고? 내가 못하면 니도 못해. 어, 일단 가서 어, 어, 이 정도 점프를 해볼 거예요. 다다다 이렇게 됐으면 떨어지기 확률 백 퍼센트. 역시나 일단 이쪽에 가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저는 초보라서 그래요. 일단 올라가준 다음 친구를 새치기 하면서 떨어져요. 너무 재미없죠? 제가 이번에는 다음에는 재밌게 할 거예요. 기대하시라고요. 제가 엄청 늘릴 거예요. 로블록스 빡종타만 이것만 할 거예요. 제 패드가 있거든요. 어, 일단 올라가서 이쪽은 별로 안 좋고요. 이쪽에 가서 떨어졌다. 헤. 일단 이쪽에 이게 있으니까 파란색을 많이 보는 것 같아. 어, 뭐야 저 친구. 어, 뭐야, 살행당한 것 같이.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나? 아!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 방방방이 제일 좋아. 어, 또 아파트먼트가 제일 무서워? 뭐야? 몰라. 이게 뭐냐고. 화면을 넓으면서, 어머야. 어, 이번에는, 다음에는 둥둥둥 타워를 해볼 거예요. 헤헤, 재밌겠죠? 일단 올라가서 회오리 회오리. 저 친구는 나보다 못해가 아니고 나도 초보인데. 아, 뭐야! 언제 이렇게 빨리 왔어? 짜증나게. 내가 더 빨리 가다가 추락. 추락. T R U. 뭐야, 점프 짜증나. 헤헤, 추락. T R U C K. 오, 나도 저기 밟고 싶다. 하지만 저기는 아무도 못 밟았어. 이렇게 떨어지면 재밌죠. 이쪽에서 일단은 사요나라. 예, 재밌었다. 음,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